자, 오늘의 네 번째 경기입니다. 럭뜨 선수와 정소윤 선수의 경기. 럭뜨 선수 역시나 진짜 저그 대 저그전 엄청나게 하고 왔습니다. 정소윤 선수 일단은 예선에서 진짜 칸랑하게 올라왔기 때문에 여기서 뭔가 좀 보여줄 때가 되긴 했거든요. 과연 살아남아서 와일드카드전 올라갈지 아니면 여기서 탈락하게 될지, 럭드냐 정소윤이냐 저그 대 저그전 경기 시작합니다. <laughs> 북한이냐니. 어? 나도 아침에 일어나니까 영하 1도 찍혀있긴 하던데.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시는 진영이 7시에 위치한 빨간색 저그 BJ 럭뜨 선수고요. 5시에 위치한 파란 저그의 잠깐만. 미안해. 미안해. 반대로 썼어. 오씨, 큰일 날 뻔했다. 나 뭐라는 거야? 노노노노노노 노노 노노 럭. 잠깐만. 아, 맞나? 맞지? 색깔 자체가 지금 바뀌었어. 잠깐만. 럭뜨 7시가 빨강인데 7시가 소윤이고 이거를 바꿔야겠다. 선수 위치가 바뀐 거야 지금. 색깔은 맞는데. 잠시만요. 빨강이 정소윤. 어우씨, 깜짝 놀랐다. 이게 근데 저그 대 저그전이 진짜 헷갈려. 요게 맞습니다. 럭뜨. 그리고 위치를 바꿔주면 돼 이제. 럭드가 5시, 소윤이가 7시. 자, 5시에 럭뜨, 7시에 정소윤. 자, 이렇게 되면 그쵸, 반대로 이제 생각을 하면 돼요. 원서치의 자리 이런 부분은 럭뜨 선수가 먹고 들어갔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일단 빌드는 동빌은 아니에요. 럭뜨 선수 같은 경우는 지금 드론 한 기 더, 가스트리까지 해주면서 드론 한 기를 더 생산해준 모습이고, 정소윤 선수는 일단 풀의 가스. 이러면서 지금 바로 지금 럭뜨 선수의 움직임은 앞마당을 생각하는 느낌이거든요. 지금 이 overlord 방향을 보면 빌드는 모르지만 어쨌든 정소윤 선수는 5시에 럭뜨 선수가 있다는 건 확인이 가능한 상황이고, 자, 선 lair입니다.
저글링 뛰는 거 일단 봤을 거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지금 larva 돌려서 어쨌든 저글링을 앞마당 방어하는 용도로 좀 써줄 것 같은 럭뜨 선수. <laughs> 저글링 한번 치고 들어오는데 럭뜨 선수도 일단 반응해주고요. 앞마당 hatchery만 완성시키면 일단 larva 숫자에서 좀 압도할 수 있다고 약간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저글링 계속 찍어주고, 본진 쪽 hatchery 지금 3 hatchery입니다. 앞마당 어차피 못 밀 것 같은 지금 그림 나오니까 정소윤 선수는 그냥 언덕에서 버티자는 판단. 자, 그러면서 본진 쪽에 spire. 가스가 없어서 히드라 빌드가 되면 그거는 챔버 지어주면서 spore로 버티는 빌드이기 때문에. 자, 일단 overlord로 지금 spire 요거 타이밍을 지금 재야 되거든요. 히드라 빌드를 쓸 거면. 네, 오늘 다 끝납니다. 근데 진짜 이게 혼자 진행할 수밖에 없는 게 해설 외주 주고 해설비 주고 이렇게 하면 진짜 답이 안 나와서. 자, 이러면서 정소윤 선수는 앞마당 쪽에, 아, 본진 쪽에 지금 two hatchery, hatchery 하나 더. 이게 어쩔 수 없어요. 자, 일단은 overlord로 보고 있고 이제서야 overlord 밀어 넣으면서 상황 보러 들어가는 모습. 근데 지금 일단 spire 타이밍이 거의 지금 완성 그림이거든요. 아, 역시나 입구 쪽에 지금 챔버 지어주고 있는 럭뜨 선수입니다. 자, 챔버의 존재를 일단 저글링 슬쩍 봤지 싶은데, 자, 이제 슬슬 여기도 지금 이제 mutalisk 찍혔고 creep이라도 지금 일단 준비가 돼야 되거든요. 어쨌든 자, creep 하나 드론 째면서. 그죠? 지금 가스가 없기 때문에 정소윤 선수가 만약에 어제 이제 경기 봤다면 이거 좀 의식해야 돼요. 거기다가 지금 정소윤 선수 뮤탈이 아닌 저글링을 한 타임. 정소윤 선수가 이거 지금 3 hatchery 올링을 의식한, 이거 어제 경기 안 봤네. 이게 뭐냐면 지금 ling 생각 1도 없고 mutalisk 날아오면 spore로 막으면서 진짜 드론 한 3부대 째고 그때 이제 가스 가면서 히드라, 방업 히드라 이런 거 하려고 생각하는 건데 지금 정소윤 선수가 거기다가 이거 약간 과대응하다가 여기 지금 뭐 지었는데 심시티 말려가지고 가스도 제대로 못 캐는 상황 나왔고요. 처음에 3뮤탈이 나와야 될 타이밍에 뮤탈이 안 나오고 저글링이 나왔습니다.
자, 이러면 럭뜨 선수가 이거 되게 좋아져요. 아, 맞다. 여러분, 보라 선수와 알밤맨 선수에게 알립니다. 지금 아나 선수가 이번 시즌 엄청난 펠레의 기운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아나 선수가 1등 찍은 사람, 꼴등 찍은 사람 다 틀렸는데 오늘 보라 알밤 올라간다고 예측했답니다. 전 모르겠으니까 일단 아나 선수랑 대화해보세요. 막말로 오늘 아나 블랙 당해도 할 말 없다. <laughs> 심지어 지금 승자 예측인데 <laughs> 뭐하는 짓이냐. 이게 어제도 나왔던 빌드예요. 코뚱 선수와 팟찌 선수의 경기에서 코뚱 선수가 이 빌드 거의 비슷한 거 썼었죠? 지금 팟찌 선수가 그 경기를 패하면서 지금 약간 경기 자체가 굉장히 혼돈하게 빠져든, 그래서 지금 팟찌 선수가 사실 여기 있는 걸 수도 있거든요. 자, 그 사이에 지금 해처리는 이제 4해처리까지 늘어나고요. 보통 이렇게 되면 히드라리스크 이제 여기 챔버에서 바로 지금 업그레이드 찍어주면서 한 01업? 방 1업 혹은 이제 01 방1 찍힌 상태에서 챔버 하나 더 올려주고 02업까지 완성될 타이밍쯤 히드라 내부대쯤 진출하거든요. 그쵸? 투챔버. 이게 안 당해보면 대처를 몰라가지고 게임이 진짜 약간 셀프로 말리는 경우가 많아서. 자, 근데 정소윤 선수도 어쨌든 지금 드론을 다시 째주고 있습니다. 이거 막으려면 막말로 이거 lurker 있어야 돼. <laughs> 이거 sunken 최소 6sunken? 뭐 lurker 이런 식으로 막아야지. 그쵸. 지금 정소윤 선수가 어쨌든 ling을 좀 많이 찍어놨기 때문에 이거 빈틈 뮤탈로 한번 노려보는, 3뮤탈로 빈틈 찾기 쉽지 않죠. 불과 어제 있었던 일입니다. 자, 그러면서 럭뜨 선수 9시에 저글링 한기 배치해서 3가스 가져가는지 체크. 이 빌드를 안 당해보면 뭔 소리야, 7시가 훨씬 좋다니. 이거 히드라면 lurker 이거 lurker 안 가면 이거 못 막아요. 막기 힘들어요. 뮤탈리스크론 절대 못 막아요. 어?
타이밍 한번 봐야 됩니다. Sunken 이거 6sunken까지 뚫립니다. 테스트 해봤거든요. 이거 6sunken 지어도 뚫려요. <laughs> 진짜 sunken 미친듯이 짓고 아니면 럴커로 막아야 돼 이거는. 이게 중요하다니까. 당해봐서 이거 대처법을 알고 대처하는 거랑 모르고 대처하는 게 진짜 차이가 커. 이거 큰으로 막는 거 아니에요. 큰이랑 lurker 있어야 돼. Sunken 지을 거면 sunken 6개 이상. 6개까지 뚫려요. 안 팰래. 안 팰래. 스무스하게 막을 거면 럴커가 베스트야. 자, 일단 뮤탈 8기. 그래도 잘해준 부분 하나는 뭐냐면 정소윤 선수가 그래도 드론을 꽤 잘 붙여줬어요. 자, 잘 째주고 있고 그 사이에 일단 히드라는 방일업. 계속 지금 히드라리스크 숫자를 지금 뮤탈리스크로 체크를 해주고 있는 건데 이러면서 테크는 이제 lair 업그레이드 지금 아마 2업까지도 지금 생각을 하는 듯합니다. 그래도 요렇게 뮤탈리스크 빈틈 잡고 들어와서 오버 끊고 히드라 끊어주는 움직임은 정소윤 선수가 굉장히 적극적인 움직임으로 잘 보여주고 있고 빈틈 공략 잘합니다. 히드라가 쌓이는 게 중요한 거라서 히드라 최대한 안 잃고 좀 한 방 모아줘야 되는데 약간은 지금 히드라가 갈켜요. 뮤탈 방일업 그리고 sunken 준비 들어갑니다. 근데 대처를 좀 알고 막는 것 같은데? 저기는? 숫자라든지 이런 거 맞춰가는 거 보니까 이거 출발하기에 이거 뮤탈 이거 조금 숫자 애매하거든요? 이거 타이밍 좀 빠른데 지금 럭드 선수? 공격 타이밍 자체가 2업이고 그 타이밍쯤 되면 4부대쯤 나오는 게 맞단 말이에요. 이거 지금 가면 이거 무조건 막힙니다. 아니야. 이거 완성될 타이밍에 이미 lair 완성됐단 말이야. 아하. 자, 이거 이러면 못 뚫죠. 아니, 이거는 빌드 자체가 이게 약간 최적화가 있는데 요거 이렇게 하면 절대 못 뚫는 게 사실 맞아요. 히드라가 너무 적어. 너무 적고 업글도 지금 약간 최적화 안 돼 있고, 뭐가 이게 좀 약간은 좀 아쉬운 상황이 나옵니다. 2업 내지는 2업 이렇게 타이밍 잡고 진짜 히드라 완전 물량으로 진짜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히드라 이렇게 찔끔찔끔 너무 숫자가 좀 애매했어요.
빌드 선택 자체는 나쁘지 않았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3시 쪽에 멀티인데, 이러면 이거 3시 멀티 만약에 정소윤 선수가 이거 저글링 한기 overlord 조금만 돌려봐도 3시는 금방 발견이 됩니다. hatchery가 많은 걸로 다시 한번 럭뜨 선수는 병력 모아야 되고, 일단은 lair 완성이 됐기 때문에 뭐 추가적인 이제 업그레이드라든지 뭐 이런 부분도 더 생각을 하면서 지금 준비를 할 거고요. mutalisk 업그레이드 상황 방일업에서 일단 멈춰있고, 아, 저글링 3시 발견했어요. 자, 일단 히드라가 다시 한번 모이고 모이고 있는데, 이거 히드라 빌드 예전에 귤 선수였나? 누구도 한번 썼던 것 같은데. 마음이 너무 급했어. 진출하는 타이밍이. 너스였나? 이거 은근히 이 히드라 빌드 쓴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 이거 셋이 막으러 가는 판단도 이미 지금 약간 깨져버린 멀티이기 때문에 크게 이제 의미가 없어지는 상황이 되고요. 자, 돌리면서 뮤탈은 아직까지 방일업. 성큰 공사 다시 들어갑니다. 히드라 아직까지 공방일업. 아, 업글 더 안 찍었으려나? 아하. 업글이 안 찍혀 지금. 업글이 이제 추가로 좀 찍혀야 되는데 왜 이렇게 이게 되게 안타까운 거죠 다들. 이거 충분히 업그레이드 찍어서 한번 가면 괜찮을 것 같은데라는 생각을 하는데, 자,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자, 저글링 뒤쪽에서 지금 뮤타랑 같이 싸먹으려고 하는데 그래도 최대한 지금 sunken 끼고 있을 때 저글링도 들어와야 되거든요? 잠깐만요? 저글링 달려드는 타이밍 진짜 애매해졌고 2, 1업? 자, 02업까지 완성됩니다. 자, 이거 타이밍 지금 럭뜨 02업 타이밍 미친듯이 잘 잡았거든요? 와! 진짜 개 애매한 타이밍! 잡고 결국 밀고 들어오면서 정소윤 GG! 럭뜨가 정소윤 잡아냅니다. 그러니까 저글링이 sunken이 그러니까 히드라랑 sunken이랑 때릴 때 저글링이 같이 들어와줬어야 되는데.